이더리움 창시자죠. 비탈릭 뷰테린이 양자 컴퓨터에 대한 경고를 했습니다. 2028년 대선 이전에 양자 컴퓨터가 ECC를 깨뜨릴 수 있고 이에 따라 향후 4년 이내에 양자 저항 암호화 기반으로 전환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고 했습니다. 충분히 강한 오류 보정이 완성된 양자컴에서 쇼어 알고리즘이 돌아가게 되면 ECC 같은 타원 곡선 기반의 암호가 무너져서 개인키를 파악할 수 있게 되고 그러면 서명을 위조해 코인을 탈취하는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자, 너무 어려운 용어가 많으니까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을 거래하게 될 때, 즉 다른 주소로 보낼 때 어떤 절차가 있는지를 알아야 이 비탈릭이 말하는 위협이 뭔지를 알 수 있겠죠. 비트코인을 다른 주소로 보낼 땐 본인의 지갑에서 개인 키로 서명을 하고 지갑이 이 거래를 비트코인 네트워크에 전파하게 됩니다. 이때 이 거래가 유효한지 비트코인 네트워크에 참여한 여러 노드들이 검증을 해줘야 되는데요. 보통 서명과 함께 공개 키가 같이 포함되게 되죠. 여기서 이제 저의 개인 키는 절대 공개되면 안 됩니다. 개인 키가 노출되면 모르는 사람이 마치 저인 것처럼 서명을 만들어 마음대로 저의 비트코인을 원하는 곳으로 보내버릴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지갑은 개인 키를 절대 밖으로 보내지 않고 대신 앞서 비탈릭이 언급한 ECC 연산으로 공개 키를 파생해 서명이 맞는지만 검증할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네트워크의 노드들이 이 거래 검증을 통과시키면 저의 비트코인 송금 요청은 mempool이라는 거래 대기소에 올라가게 되는 거죠. 실제로 mempool.space에 들어가면 어떤 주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려는지 표시됩니다. 이후 수수료율이 높은 거래부터 처리되면서 궁극적으로 저의 거래 요청도 처리가 되는 방식이죠. 자, 이제 여기서 말씀드린 저 공개키, ECC 연산으로 파생되는 키이기 때문에 사실상 현재의 컴퓨터로는 해독이 불가능합니다. 지금으로선 이 ECC 타원 곡선 로그 문제라는 것을 고전 컴퓨터에서는 해독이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성능이 발전된 양자 컴퓨터라면 이 네트워크에 노출되어 있는 공개키를 충분히 역산해서 개인 키를 알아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보통 이 개인 키를 역산하는 데 필요한 logical qubit 개수를 2000에서 3000개 정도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건 앞서 이 비탈릭이 언급한 건 2028년이었죠. 아이온큐의 새로운 로드맵과 타임라인이 비슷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아이온큐는 2028년까지 1600개의 logical qubit 달성이 목적이죠. 자, 그러면 지금 양자 컴퓨터가 공략하고 있는 부분이 개인 키를 역산할 수 있는 저 ECC 타원 곡선 암호이기 때문에 대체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슈되고 있는 주제가 바로 Post Quantum Cryptography라고 불리는 양자 내성 암호입니다. 자, 그런데 잠시 생각해보면 양자 컴퓨터가 비트코인을 파괴시킨다는 이야기는 사실 비트코인에 국한되는 얘기가 아니죠. 저기서 말하는 ECC 암호 체제는 현대 시스템의 암호 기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양자 컴퓨터에 뚫린다는 것은 현대의 RSA ECC 암호 체제가 박살나는 초대형 사건입니다. 제가 지난 아이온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아이온큐의 펀더멘탈이 조금은 달라졌지만 계속 투자를 지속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죠. 퀀텀 컴퓨터 기반의 세상이 오는 것은 기정사실입니다. 비트코인이 뚫리는 날은 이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모든 시스템이 붕괴되는 날이 되는 것이고 이걸 퀀텀 업계에서는 Q-Day라고 부르고 있죠. 심판의 날인 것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사실 비트코인 커뮤니티보다 더 권위 있는 기관에서 선제적으로 움직이고 있죠. 비트코인을 지키려는 게 아니라 지금 우리 세상의 시스템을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바로 미 상무부 산하 연방기관인 니스트이죠. 니스트에서 이미 이 양자 컴퓨터에 대항할 수 있는 다양한 개발자들의 알고리즘을 검토하고 접수받았고요. 24년 8월에 첫 표준 4개를 확정했습니다. 민간 부분에선 그래서 사실상 이 표준으로 가장 많이 참고하고 있는 알고리즘인데요. 대표적으로 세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카이버, 딜리티움, 그리고 스핑스 플러스이죠. 그리고 데이터 부담을 줄이기 위한 버전인 팔콘까지 후속 표준으로 추진 중입니다. 이에 따라 비트코인 커뮤니티 쪽에서도 니스트에서 세워놓은 이 표준 알고리즘을 채택해서 PQC 양자 내성 암호 체제를 만들려고 하고 있죠. 하지만 이 ECC 기반을 PQC 양자 내성 암호로 대체하기엔 시간이 꽤나 걸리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개발하면서 시간을 벌기 위해 임시방편을 세우려는 중입니다. 그래서 논의되고 있는 것이 네트워크의 공개키가 장기 노출되는 방식이 아닌 노출을 최소화할 수 있는 새로운 지갑 형태 P2TSH 방식이 논의되고 있는 중인 것이죠. 양자 컴퓨터가 이 공개키를 보고 역산할 수 있는 시간을 크게 줄여서 방어하는 수단인데 말씀드린 것처럼 임시방편입니다. 양자 컴퓨터 성능은 큐비트 하나가 추가될 때마다 기하급수적인 성능 향상이 있기 때문에 공개키가 잠깐만 노출되더라도 역산할 수 있는 성능이 결국은 구현이 되겠죠. 그렇게 궁극적인 솔루션은 PQC인 것이고 이에 대한 개발이 계속 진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첫 단계로 논의되고 있는 것이 BIP 360입니다. Bitcoin Improvement Proposal의 약자로 비트코인 개선 제안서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아직 직접적인 카이버, 딜리티움, 스핑스 플러스 같은 양자 내성 암호가 적용되는 단계는 아니고 1차적으로 시간을 벌자는 게 목적입니다. 이렇게 비트코인 개발자들이 서로 mailing하면서 Delving Bitcoin 또 구글 포럼에서 오픈소스 GitHub으로 활발하게 코드가 논의되고 있는 상황이고 당장 가능한 범위에서 양자 컴퓨터가 깨뜨릴 수 있는 난이도를 올리는 방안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이 BIP 360 제안서에서도 단기 노출에 대한 완벽한 보호에는 양자 내성 서명 체계가 들어가야 된다고 밝히고 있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건 완벽한 보호 조치가 아닌 임시 방편일 뿐입니다. 그리고 이 흐름에는 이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정부, 군, 금융, 클라우드, 메신저 같은 이 현대 사회를 받치고 있는 디지털 인프라의 모든 영향이 가는 문제라서 양자 내성 암호는 국가 단위의 프로젝트로 이미 취급받고 있습니다. 24년 7월에도 양자 내성 암호에 대한 보고서가 의회에 제출되면서 이에 대한 전략과 예산이 집행되고 있습니다. 애시당초 테크에 아둔했던 이 바이든 정부에서도 이런 움직임이 감지됐는데 지금 기술 패권 유지가 우선순위인 트럼프 행정부에서의 추진력은 말할 것도 없겠죠. 이더리움 재단도 이미 반응하고 있습니다. 200만 달러의 펀딩을 바탕으로 양자 보안팀이 꾸려졌고 오늘 코인베이스 CEO 브라이언 암스트롱도 발표를 했다시피 양자 컴퓨팅 위협에 관한 자문위원회를 구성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누구나 다 알고 있고 모든 이해관계자들이 뛰어들어 대응하고 있는 위기는 위기가 아닙니다. 전혀 예상치 못한 사고가 진정한 위기이겠죠. 하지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위기를 알아도 대응을 못할 수도 있지 않을까 라고 말이죠.
이 버젓이 알려진 위기지만 대응할 수 없는 위기, 속수무책으로 당해야만 하는 위기는 저는 자연재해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이처럼 원자의 세계, 그러니까 실제 세상에서 벌어지는 일들은 그럴 수가 있겠지만 비트코인처럼 이 비트로 이루어진 세계에서는 충분히 대응 가능하지 않을까가 저의 생각인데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모든 것을 종합해서 볼 때 결론적으로 저는 비트코인에 계속 DCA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 비트코인을 채널에 소개드렸던 때가 약 11만 달러 정도를 갈 때인 것 같은데 이 지금 암호화폐에 대한 투심이 굉장히 안 좋아진 상황이죠. 이 최근 암호화폐 법안인 Clarity Act에서 코인베이스가 지지 철회를 하면서 지금 상황이 많이 안 좋은데요. 하지만 지금 암호화폐를 받아들이려는 세력이 너무나 전 세계적으로 많아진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비트코인이 장기적으로 꼭 가져가야 되는 자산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양자 컴퓨터에 대한 위협이 가장 두려우신 분들은 양자 컴퓨터를 하고 있는 기업들의 자금을 할당해 놓으셔야 됩니다. 비트코인이 뚫리는 날은 전 세계가 무너지는 날이니까요. 비트코인은 철저히 탈중앙화된 자산입니다. 즉 본인이 가진 돈에 대한 그 어떤 기관도 간섭하고 통제하지 못하기 때문에 오롯이 소유권이 나에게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 말은 반대로 나를 보호해줄 주체도 없고 오롯이 모든 것은 나의 책임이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비트코인에 투자하기로 결정을 하셨다면 이런 상황에 대한 모니터링을 지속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그렇기에 저는 지금 양자 컴퓨터 위협에 대한 상황을 어느 정도 정리를 하고 비트코인 투자를 계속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또 거래소보단 제가 컨트롤을 가지고 있는 이 개인 지갑에 암호화폐를 보관하고 있고 지금 비트코인이 엄청난 폭락을 했는데 지금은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분명히 기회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